예, 제가 지금 남한산성에 옛날에 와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, 이제 뭐 그때는 제가 뭐 이렇게 본격적으로 뭐 걷거나 이런 건 아니었고요. 어쨌든 왔다 해도 황선홍 두부, 황선홍 씨가 있어 두부 장사를 하고 계시나? 150년 전 두부인데, 아우, 이거 좀 아침에는 좀 쌀쌀하네요. 내일은 아침에 뭐 영상 1도까지 뭐 떨어진다고 하는데, 그래서 더더욱이 오늘 왔습니다. 내일은 굉장히 추워진다고 하니까 오늘 빨리 오늘 운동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, 걷기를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, 일단 이제 동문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. 이제 시작이죠. 8시 한 40분에. 일단 지도상으로 보면 이쪽이 맞는 것 같긴 한데요. 광주 방향 동문. 전 구간을 다 뭐 촬영할 수는 없지만, 이제 여기는 뭐 처음이고 하니까, 여기 뭐 마을도 있고 하니까 이제 분위기상 한번 촬영을 해보고 있는데요. 글쎄 뭐 상당히 큰 관광지 같은 기분을 줍니다. 중간중간에 이제 뭐 유적다운 유적들이 꽤 많이 남아있는 건 맞는 것 같고요. 여기는 연무관, 여기 뭐 군사 훈련시키는 데였군요. 여기가 남한산성 파출소. 여기 교회인지 성당인지. 남한산성 교회구나. 성결교회. 저는 들어갈 듯 하더니 왜 안 들어가시고. 제 너머 주막.
서울의 반대쪽에서 여기까지 오니까 참 생각보다 머네요. 역시 뭐 보통 거리가 아닙니다. 이거 보니까. 뭐 거의 뭐 서울에서 대전 뭐 가는 정도의 어떤 그런, 그러니까 저쪽 서울의 그 서남부 쪽 기준으로 한다면 뭐 대전 가는 정도 기분이 듭니다. 동문집. 남한산성에 가서 뭐 백숙 하나 뭐 먹고 온다 뭐 이런 말이 이제 무슨 말인지 와보니까 알겠는데요. 3대째 매일 아침 한 모씩 정성 들여 만드는 음식이다. 소중한 문화유산 함께한, 아, 소방서구나. <laughs> 천주교 남한산성 순교 성지가 여기 있네요. 여기서도 천주교인들 순교가 일어났던 모양입니다. 예, 해도 나고요. 날씨는 좋을 것 같은데, 조금 좀 빨리 좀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직은 좀 서늘해서 날씨가 좀 쌀쌀해서. 경기도 남한산성 세계유산센터 서흔남 묘비, 서흔남이라는 사람이 있나 본데요. 서흔남. 일단 이제 동문까지 가서 좀 주변 좀 살펴보고, 동문에서부터 이제 그 본격적으로 성벽을 이제 걷는, 그런 것이 된 거죠. 아이고, 아침이라 상쾌하고, 뭐 차량이 좀 많이 다니긴 하지만 그래도 상쾌하고 기분이 좋습니다. 여기 무슨 뭐 연못이 있네. 이게 산 위에 또 이렇게 연못이 만들어져 있네요. 잘 모르겠고 지금 처음 본 겁니다만, 약간 좀 품위가 있는, 그러니까 약간 급이 높은 연못으로 보입니다. 제 눈에는.
이렇게 막 아주 그 오지 같은데 허접하게 만들어 놓은 그런 연못이 아니에요. 이 일대가 지금 이제 관광지화 된 점이 좀 있긴 한데, 워낙 유적들이 많아서 세계문화유산 뭐 이렇게 뭐 할만하네요. 그러니까. 서흔남. 조선왕조실록 인조실록에 일반인에 관한 특이한 기사. 서흔남은 연락병으로 자원하여 변장하면서 외부로 드나들었다. 장계 등의 연락책을 담당했고, 스파이 영화 서흔남.
5시 반에 일어났으면 정상이잖아.
서흔남이 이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는 그 당상관까지 올랐다고 돼 있네요. 이게 그러면 서흔남과 관련된 무슨 정자 같은 건가? 아하, 이렇게 해서 또 역사 공부합니다. 그동안에 최근에는 충분히 뭐 거의 뭐 고대사만 주로 공부를 했는데, 여기 와서 이제 조선시대사를 좀 공부를 하게 되네요. 지나는 길에 지금 한번 좀 둘러보는 건데요. 요거는 묘지에 글자가 있는데 거의 지금 판독이 잘 안 됩니다. 예. 여기 보면은 지수당? 지수당. 현종 13년에 부윤 이세화가 건립한 정자로 정자 3개의 연못이 있었는데 현재는 2개만 남아있다. 이게 지수당이라는 정자이고 서흔남과 뭐 반드시 서흔남과 관련이 있는 건 아니군요. 예. 제가 알기로 이 성벽도 계속 평탄하지는 않고 약 상당한 정도의 up down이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느 부분에서는 상당히 올라가야 되고 힘들기도 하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뭐 평지에서부터 올라가는 거랑 뭐 비교하면야 뭐 그렇게까지 어마어마한 up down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생각보다는 up down이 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맞지? 이렇게 굉장히 이제 이 내부가 커서 물도 좀 풍부해 보이고요. 지금 현재 보기로는 동문, 보도블록.
아, 방구, 똥 엄청나게 쌌다. 아우, 시원해. 남한산성 맑은 물 복원센터. 예, 저기 이제 성벽이 보입니다. 이제 여기가 동문인지는 이제 가봐야겠습니다만, 예, 성문이 보입니다. 예, 성벽, 성문이 아니라 성벽이 보입니다. 저기 이제 주성벽이 맞다면 어차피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또 여기까지 오는 거죠. 예, 한 바퀴 돌아서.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거리라든지 위치라든지 이런 걸 볼 때, 저희가 이제 동문 맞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바로 그 시작 스타팅 할 때부터 쫙 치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. 여기다가 아예 주차를 많이들 하시는구나. 하, 엄청나게 올라간다. <laughs> 쫙 올라가는 거예요, 저쪽에. 예, 아주 가파르게 올라가는 코스. 네, 처음부터. 아이고, 대책이 없습니다, 이거. <laughs> 이쪽이 이제 남문. 아, 이제 이쪽으로 오면 이제 그 일순을 하게 되는 것이 되네요. 이제 결국 여기까지 이제 와야 되는 거죠. 예. 이제 죽으라고 이제 가는 거죠, 뭐 이제 이때부터. 근데 처음부터 무지하게 막 살벌하게 올라가는데요. <laughs> 이성산성. 아, 이성산성이라는 산성이 있구나. 이성산성. 남한산성. 예, 여기가 이제 동문인 것 같으니까요. 동문. 예. 오코스. 급경사를 이루어 5개의 옹성. 아, 이거 참 가는 건 좋은데 처음부터 그냥 급경사로 올라가는 것이, 예, 위압감을 주네요. <laughs> 예, 이게 지금 동문인데요. 동문. 예, 좌익문, 동문. 예. 승병의 길. 예, 자, 일단 이제 동문까지 왔습니다. 지금이 8시 55분. 여기서 이제 화장실 좀 잠깐 들리고 좀 정비를 좀 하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도 근데 찻길이 있고, 예, 저쪽 남문에서 오는 길도 급경사로 내려오는 길이네요. 굉장히 경사가 좋습니다. 일단 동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